그리스에서 쌈장처럼 어느 요리에나 찍어먹는 차지키 소스입니다. 먼저 오이를 깨끗이 씻어서 얇게 채쳐줍니다. 오이에 소금을 조금 넣고 10분 정도 절여주세요. 10분이 지나면 오이를 꽉 짜서 수분을 빼주세요. 수분이 잘 빠졌으면 볼에 넣어주세요. 먼저 레몬수 조금 넣어주시고요. 마늘도 하나를 넣어주세요. 그릭 요거트는 3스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올리브유는 1스푼 넣어줍니다. 소금도 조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허브 종류나 레몬티를 넣어야 하는데 저는 그냥 후추 조금 넣고 파슬리 넣어서 끝냈어요. 이제 잘 섞어주시면 끝입니다. 냉장고에 넣어 시원하게 드시면 맛있어요. 저는 냉장고에 넣었다가 살짝 구운 식빵에 발라 먹었어요. 상큼하고 아삭하니 너무 맛있네요. 사이다로 상큼하게 오이절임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오이를 깨끗하게 씻어서 반을 잘라주세요. 채칼로 채 썰어주세요. 손 다치니 꼭 장갑을 끼고 하세요. 반찬통에 오이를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양념은 설탕 2스푼, 식초 4스푼, 소금 1티스푼입니다. 양념을 부어주세요. 이제 사이다를 부어줍니다. 벌써 완성입니다. 정말 간단하네요. 냉장고에 하루 뒀다가 드시면 돼요. 한참을 먹어도 물이 생기지 않고 아삭한 오이무침입니다. 먼저 오이 2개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팔팔 끓는 물에 10초만 데쳐주세요. 그리고 차가운 물에 바로 식혀줍니다. 식힌 오이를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물에 천일염을 좀 풀어주세요. 오이를 소금물에 10분 정도 절여줍니다. 그 사이에 양파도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파도 조금 잘라놓습니다. 절인 오이는 한번 헹구고 물기를 쫙 뺀 후에 야채와 같이 볼에 담아주세요. 양념은 고춧가루는 3스푼 넣고 마늘은 1스푼 넣어주세요. 참치액젓은 3스푼 넣고 설탕은 1스푼 넣습니다. 참기름도 1스푼 넣어주세요. 소금은 간 보시면서 추가해주세요. 이제 통깨 넣고 무쳐주시면 됩니다. 다 무쳤으면 반찬통에 넣어주세요. 아삭하니 정말 밥도둑입니다. 갑자기 오이가 먹고 싶어서 간단하게 오이탕탕이를 만들었습니다. 먼저 오이를 깨끗이 씻고 까만 가시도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비닐에 넣어주세요. 방망이로 세로 방향으로 두드려줍니다. 이번에는 조각내듯이 두드려줍니다. 잘 조각낸 오이는 볼에 넣어주세요. 양념은 먼저 소금을 조금 넣어주세요. 설탕은 소금 2배만큼 넣어주세요. 그리고 식초는 설탕의 2배만큼 넣어주세요. 통깨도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이제 무쳐주면 끝입니다. 무치면서 간은 조금 조절해주세요. 간마늘도 반 스푼 넣어주면 더 맛있어요. 그릇에 옮겨주세요. 간단하지만 정말 맛있네요. 새콤 짭짜름한 게 젓가락이 계속 간답니다.
시원하고 새콤한 오이물김치입니다. 먼저 오이 5개를 잘 씻어주고 가시도 제거해줍니다. 씨를 숟가락으로 빼니까 편한 것 같아요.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알배추도 한 덩이 잘라주세요. 깨끗이 씻어서 채반에 잠깐 두세요. 실파도 한 줌을 깨끗이 씻어 잘라둡니다. 홍고추도 있으면 좋은데 쓰고 남는 거 버릴까봐 안 썼어요. 양념으로 쓸 무는 200g 잘라주세요. 양파는 1개 잘라주고 청양고추는 2개 잘라주세요. 전부 믹서기에 넣어주세요. 마늘은 2스푼, 생강은 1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밥 반 공기를 넣어줍니다. 이제 믹서기로 갈아주면 됩니다. 양념을 면주머니에 넣고 고춧가루도 3스푼 넣어주세요. 면주머니에 물을 넣으면서 양념을 쭉쭉 짜주세요. 물은 총 3리터 넣었어요. 소금은 3스푼 넣고 설탕도 3스푼 넣어주세요. 소금이랑 설탕을 잘 녹여주세요. 이제 전부 넣어주시면 돼요. 간보고 싱거우면 소금을 더 넣으세요. 실온에 하루 정도 뒀다가 익으면 냉장고에 넣어서 드시면 돼요. 몸에 좋은 도라지와 오이로 새콤달콤하게 무침을 만들었어요. 먼저 오이 2개를 깨끗이 씻고 겉에 까만 부분만 제거했어요. 오이는 반으로 잘라주세요. 오이씨는 숟가락으로 제거했어요. 오이씨가 있으면 도라지와 식감이 어울리지는 않더라고요. 양파도 하나 잘라주세요. 먹기 좋게 잘라주시면요. 오이, 양파, 그리고 도라지를 볼에 담아주세요. 도라지는 200g 썼어요. 그리고 미지근한 물에 소금 4스푼, 설탕 4스푼, 식초 4스푼 넣고 15분 정도 절여주세요. 잘 저어주세요. 양념은 고춧가루 5스푼, 소금 1스푼, 설탕 4스푼, 식초 4스푼, 그리고 참치액젓 1스푼 넣어주시면 돼요. 이제 잘 무쳐주시면 끝입니다. 새콤달콤하니 밥도둑이네요. SNS에서 핫하다는 아코디언 오이무침입니다. 칼집 사이로 양념이 잘 배어서 너무 맛있네요. 먼저 오이를 깨끗이 씻어서 꼭지를 잘라줍니다. 그리고 젓가락을 대고 비스듬히 칼집을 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잘라줍니다. 그럼 이렇게 아코디언 모양이 돼요. 물론 이렇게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잘라놓은 오이에 소금을 3스푼 넣고 절여줍니다. 10분 후에 한번 헹궈주고 물기를 쫙 빼줍니다. 양념은 고춧가루 3스푼, 설탕 2스푼, 액젓 2스푼, 그리고 요구르트 한 병을 넣어줍니다. 요구르트를 넣으면 새콤달콤한 맛이 확 올라가요. 다진 파도 좀 넣어주고요. 양파도 채 썰어서 넣어줍니다. 이제 조물조물 무쳐주면 끝입니다. 새콤달콤하고 아삭하니 밥 반찬으로 그만입니다. 오이와 맛살로 만드는 맛있는 초무침입니다. 먼저 오이 한 개를 깨끗이 씻어서 채칼로 채 썰어주세요. 그리고 맛살도 먹기 좋게 뜯어주시고요. 다 뜯었으면 오이랑 볼에 담아주세요. 양념장은 식초 3스푼 넣고요. 설탕은 1스푼 넣어주세요. 저희는 조금 달게 먹어서 설탕 조금 더 넣었어요. 그 다음 소금도 조금 넣어주세요.
이제 잘 묻혀주시면 돼요. 그리고 맛살 냄새를 조금 잡으려고 후추 조금이랑 맛술도 한 스푼 더 넣었어요. 이제 접시에 담아주시면 돼요. 새콤달콤하니 너무 맛있네요. 그리고 오이는 신문지에 싸서 냉장고에 넣으면 좀 더 보관할 수 있어요. 꼭지가 위로 가게 해서요. 오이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먼저 오이를 채칼로 길고 얇게 저며주세요. 그리고 식빵에 크림치즈를 발라주시고요. 오이를 올려주세요. 소금도 좀 뿌려주시고요. 후추도 탈탈 털어주세요. 이 샌드위치는 원래 영국 여왕이 즐겨 먹었다고 해요. 나혼산에서 전현무도 몇 번 먹었고요. 별거 없는데 아삭하니 정말 맛있네요. 오이로 상큼하게 꼬마김밥을 만들었어요. 먼저 오이 하나를 데쳐주세요. 오이가 살짝 잠길 때까지 물을 부어주시고요. 소금 2스푼, 설탕 2스푼, 식초 2스푼 넣고 10분만 절여주세요. 참치는 기름을 쫙 뺀 다음 마요네즈 2스푼 넣고 섞어주세요. 밥 한 공기를 볼에 넣어주시고요. 소금 2꼬집이랑 식초 조금, 참기름, 통깨 넣고 잘 섞어주세요. 김은 먹기 좋게 3등분 해주시면 좋아요. 절여놓은 오이는 꽉 짜주세요. 수분이 많이 남아있으면 김밥이 축축해지더라고요. 이제 김 한 장 깔아주시고요. 밥 한 숟갈 올려서 펴주세요. 참치도 올려주고요. 오이도 올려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김밥이 너무 커지니 조금씩 넣어주세요. 이제 끝입니다. 참기름도 좀 발라주시고요. 통깨 뿌려서 먹으면 고소하고 상큼하니 정말 맛있어요. 오이가 숙취해소에 진짜 좋다고 해서 오이수를 만들어봤어요. 먼저 오이 하나를 깨끗이 씻어서 얇게 썰어주세요. 오이는 비타민 B와 전해질이 풍부해 숙취해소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고 하네요. 이제 물 1리터에 오이를 넣어주세요. 식초도 한 스푼 넣고요. 소금도 한 스푼 넣습니다. 잘 섞어주시면 끝입니다. 오이는 수분 함량이 높아서 샐러드로 먹어도 숙취해소에 좋아요. 시원하게 먹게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30분만 넣어뒀다가 꺼내서 한잔하면 정말 시원해요. 웬만한 숙취해소제보다 낫습니다. 건강하고 상쾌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롤유부로 간단하게 야채랑 밥을 말아봤어요. 저는 유부는 초밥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도 파네요. 야채는 오이랑 당근이랑 파프리카를 조금씩 잘랐어요. 맛살도 조금 잘랐어요. 밥도 한 주걱 퍼주세요. 초밥 안에 들어있는 소스와 비벼줍니다. 이제 물기를 짜준 유부를 깔아주세요. 김도 한 장 깔아주세요. 밥 한 숟갈 올립니다. 맛살도 올리고요. 야채들도 올려줍니다. 잘 말아줍니다. 생각보다 잘 말아지네요. 반을 잘라봅니다. 그릇에 하나씩 올려주세요.
새콤달콤하고 야채가 아삭아삭 씹히는 게 진짜 맛있네요. 오이와 크래미로 간단하게 간식을 만들었어요. 오이 두 개를 깨끗이 씻고 겉에 까만 부분만 제거해주세요. 칼로 잘라도 되고 채쳐주셔도 돼요. 다 됐으면 소금으로 10분만 절여주세요. 크래미는 두 덩이 사용했어요. 잘게 뜯어주시면 돼요. 절여놓은 오이는 물기를 쫙 짜주세요. 볼에 오이와 크래미를 담아주세요. 마요네즈는 5스푼 넣어주세요. 머스타드는 1스푼만 넣고요. 설탕도 1스푼 넣어주세요. 후추도 넣어주세요. 통깨도 넣고요. 이제 잘 섞어주시면 끝입니다. 저는 살짝 구운 식빵 위에 올려서 먹는데 김밥에 넣어도 되고 크래커 위에 올려 먹어도 괜찮아요. 아이들이 잘 먹어서 좋습니다.